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은 소만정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시세가 많이 올랐었습니다. 왜 이게 이렇게 올랐냐? 제가 아마 한 달 전쯤에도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. 22, 23 TOTY가 아마 나올 테니까 22 TOTY 사재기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가 아마 제가 12월쯤에 찍었는데 그때 막 이제 140억 이래가지고 원래는 막 60억, 70억 이랬던 애들이 말도 안 되게 너무 올라오니까 너무 비싸다. 그래서 지금도 좀 비싼 것 같습니다 했는데 오우 쉣, 엄청 올라왔죠. 엄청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쭉 올라갔다가 지금은 161억 정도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아마 22 TOTY 에이전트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이 비싼 것 같은데 지금 사재기 들어가냐? 그건 절대 안 되는 거고 그냥 이래서 시세가 지금 올라갔다 이 정도만 이야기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사재기 들어가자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. 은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가격 확실히 많이 내려오긴 했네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에이전트는 1카 같은 걸 돌릴 거, 와, 이게 뭐냐, 후뱅디에스. 그냥, 너무 박혔는데 이거? 꼬라박았네 진짜. 잠깐만, 혹시 얘도? 와, 아무튼 그래서 지금 1카 애들은 비싼 이유가 다 그거예요. 그냥 에이전트 값 때문에 비싼 거고, 아마 이제 어느 정도 에이전트 끝나고 TOTY 계속 풀리다 보면 아마 시세를 계속 오르진 않을 것 같고, 뭐 내려갔거나 오르거나 이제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에이전트 끝나고 TOTY 23 TOTY도 생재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아마 20 TOTY 그냥 다시 바닥을 칠 거니까 지금 사재기 들어가는 건 진짜 비추고요. 뭐 실사용하실 분들이라면 1, 2, 3 카드는 지금 좀 비싸니까 실사용하실 분들도 1, 2, 3 카드는 조금 가능하시면 피해 주시고 그냥 시즌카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